자, 이승엽 선수에게 기회가 왔단 말이죠. 뭐 이번 시즌 좀 부진하게 출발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이승엽은 이승엽이란 말이에요.
그럼요.
예. 네 번째 타석. 제삼 구 우중간 날아갑니다. 우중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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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중간 넘어갑니다. 우중간 넘어가는 이승엽 스리런 홈런. 이승엽의 진가가 다시 한 번 더 터져나오기 시작을 합니다. 달아나는 이승엽의 스리런 홈런, 시즌 첫 홈런을 달아나는 스리런으로 장식을 하는 이승엽 선수입니다.
그동안은 타율이 좀 저조했었는데 역시 필요한 순간에 꼭 해주시는 것 같아요.
글쎄요, 뭐 너무 부진해서 어떻게 뭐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지만 아, 정말 아, 저 역시 홈런이라는 걸 전혀 기대하지 않았고 아, 어쨌든 빨리 주, 죽을 때 죽더라도 좀 중심에 맞춰서 좋은 모습으로 아웃 되려고 생각했었는데 어, 홈런이 나와서 아주 기분 좋습니다.
그동안은 그럼 어떤 이유 때문에 좀 아쉬웠던 것 같으신가요?
네, 우선 타격하는 자세가 좀 안 좋았던 것 같은데 어, 조금 자세를 오늘 경기를 하면서 조금 웅크렸던 것 같거든요. 자세를 좀 중심을 조금 배 위보다는 배 밑으로 좀 가라앉혀서 어, 상체보다는 하체를 좀 더 쓰려고 했는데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는 것 같아서 앞으로도 더 좋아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올 시즌은 좀 시즌이 좀 일찍 시작되기도 했잖아요. 이승엽 선수 그런 면에서는 좀 문제는 없나요?
아, 뭐 더블유비씨 때문에 페이스를 너무 빨리 올려서 아, 좋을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의외로 또 시범 경기 때 또 개막부터 조금 안 좋아서 조금 걱정했었지만 어, 시즌은 길고 어, 이제 여섯 게임 했기 때문에 앞으로 좋아질 겁니다. 뭐 시즌이 빨리 시작했기 때문에 안 좋다는 그런 건 없습니다.
네, 지난 시즌도 일곱 경기 만에 홈런이 나왔고 오늘 올 시즌도 또 일곱 경기 만에 홈런이 나왔습니다. 목표가 서른 개로 알고 있거든요. 이대로라면 가능할 것 같으신가요?
글쎄요, 이제 첫 홈런을 쳤고 이제 배팅 감이 어, 아직까지 전혀 좋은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우선 그런 목표보다는 지금 제 상태를 빨리 원위치로 돌려놓은 다음에 어, 다시 목표를 잡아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네, 계속해서 멋진 활약 기대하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